한미 정상회담을 두고 여야 반응은 크게 갈렸습니다. 특히 보수 야당들은 이 대통령이 백악관 공식 영빈관인 블레어 하우스가 아닌 호텔에서 머무른 점을 놓고 홀대를 당했다고 주장했는데요. 정부는 미국이 내부 수리로 블레어 하우스 제공이 어렵다고 사전에 양해를 구했다고 반박했습니다. 김현지 기자입니다.
전용기에서 내린 이재명 대통령이 가장 먼저 애비게일 존스 미 국무부 부의전장과 악수를 나눕니다. 부의전장이 대통령 의전을 맡자 야당에선 홀대론이 나왔습니다.
적이라고 보는 거예요?
역대급 홀대라고 평가받을 정도의 의전을 좀 받았다라는 거예요.
이에 대해 외교부는 미국 측이 부의전장이 의전장 대행 자격으로 영접할 예정이라고 양해를 구했다며 과거에도 같은 사례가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하지만 보수 야당들은 대통령 숙소를 놓고 계속 의전 홀대론을 주장했습니다. 이 대통령이 영빈관인 블레어 하우스가 아닌 호텔에서 묵었기 때문입니다. 나경원 국민의힘 의원은 방문 형식을 불문하고 블레어 하우스에서 묵도록 미국 측이 예우했던 전례와 대비된다고 지적했습니다. 이에 대해 대통령실은 블레어 하우스 공사로 인해 인근 호텔로 이동된 것이라며 미국 측이 양해를 구해왔다고 밝혔습니다. 한미 정상회담 이후에도 국민의힘은 굴욕 외교라며 혹평했습니다.
결과적으로 기업들의 천오백억 불 투자까지 추가로 갖다 바친 굴욕 외교라고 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여당에선 전략적이고 성공적인 회담이었다며 찬사를 보냈습니다.
피로 맺어진 칠십 년 전의 동맹은 이제 첨단 기술과 국제협력으로 더욱 끈끈하게 이어졌습니다.
한편 진보당은 회담 직전 에스엔에스에 숙청을 언급하고 주한 미군기지 소유권 요청을 주장한 트럼프 대통령에 대해 극도로 무례하다며 강력히 규탄하기도 했습니다. 엠비씨 뉴스 김현지입니다.